신신보입입니까 y boy m 여기 왜 있대? o k yok. y o 뭐해? 뭐 해? 양돌 양 u w a 바보 You know, you know, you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한 분이 나와요. 나온 다음에 여기 있어요. 그리고 누구 나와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 제가 김똘봉 나와면 똘복님이 나와야 돼요. 똘봉님 응. 나오. 고 제가 할 얘기를 하고 서로 대화를 나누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진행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오실 많이 또 똘복님부터. 아 오케이. 똘복님을 뽑으신 분이 나오시면 됩니다. 이제 전대요 나와. <웃음> <웃음> 아 뭐야! 이건 운명이다. 음, 그래서 이제 이제 그걸 말씀해 주시면 돼. 미션을 어떤 거였고 잘 됐는지. 아, 자나이씨 님이 저를 뽑으셨고요. 미션은 마인크래프트 내에서 하는 미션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게 마음에 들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랑이씨님한테. 이거 어차피 마디도 뽑은 시점부터 미션 같은 거 우리끼리 그냥 그렇게 해도 되니까 현실 미션으로 하자 하니까 랑이씨님이 저한테 술을 먹자고 해놓고 아직도 응. 술을 안 사줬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아니. 제가 어제 술사다 했어요. <laughs> 대자이체로 술값이라도 보내든가 혼자 보내든가. <laughs> 그런 일이 있어서, 예. 네, 뭐, 미션 수행은 하지 못했고요. 근데 오늘 저를 위해서 랑이씨님이 저 시를 하나 준비했다고 한편에. 어, 김돌복을 위한 소설. 자 그러면은 이제 라잉이 님이 여기 서시면 되고 라잉이 님을 뽑으신 분이 이제 음? 올라오시면 됩니다. 나 뽑은 사람. 예 저는 저가 게임 아무거나 해서 캐리해주기였어요. 같이 했는데 인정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솔직히 노래 원하는 거 부르기예요. 그럼 이 자리에서 부른다! 이 자리에서! 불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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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줘. 예그 뽑은 분이 반드시 이걸 해야 된다 싶으면 하셔야 됩니다. 전 무조건 여기 자리에서 메리미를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메리미 좋지. 이대리 은다래. 아 제대로. 저 김규식 뭐야. <laughs> 김교식 뭐야? 창문에 <laughs> 김교식! 우산이 <laughs> 고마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 잠시만. 까지못 부르네! 자 우와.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인님을 뽑으신 분. 나오셔 어. <laughs> <laughs> <이> 뭐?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어, 그분이 아니었구나 뽑으신 분이. 고객님 그입좀 조용히 하고 계세요. <웃음> <웃음> 네 여러분들 저는 마인크래프트에서의 미션이었고요. 일단 미션을 설명해드리자면 <laughs> 어뭐 잘못하셨어요? <laughs> 마마 마크 캐릭터로 블럭을 만들어주기랑 마크 캐릭터 서로 바라보면서 노래 불러주기 그리고 <웃음> 그리고 <웃음> 그 사람을 <laughs> 바라보며 장점 3개 말해주기. <laughs> 어, 럭키야, <laughs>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그 앞에서 한숨 쉬는 거.. 아니, 그저 하품이 나와서... 응. 아, 저, 저, 잘못 자가지고... 말을 이어서 가자면, 같이 땅 30분 파면서 말끝에 양보치기... 너 어디 이갈리는 소리 나는데 뭐야? 어, 어, 어. 좀, 조, 좀 조용히 해주실래요? 네, 좀 조용히 해주세요. 냥냥냥냥. 벌칙이 냥냥냥. 30분 동안 3인칭으로 말하면서 방송하기여서... 근데 이게 벌칙이 너무 약해요. 뭐, 이게 저한테 뭐라 말했냐면... 거죠? 네, 뭐라 말했냐면... 삼인칭 하는 거 노우리는 지금도 가능해 이러는 거예요. <목소리> <웃음> <웃음> <책상도다>. <웃음> 나는 어허 어어네네 계속하세요 어. 그 진행하셔야죠. 네 어, 네네 네. 네, 그렇죠. 누나 미션 성공이에요 실패예요? 저 네. 삼십 분 동안 땅 파는 건 저희가 탈춤 앨으로 바꾸긴 했는데 뒤에 양치 안 붙이셨고 칭찬하기는 노래를 갑자기 잘못된 만남을 부르더니 노래 한곡 뽑겠습니다. 교수님 죄송합니다 난널 믿었단만큼 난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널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은 후부터 우리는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어울렸던 것뿐인데 그 어느 날 되게 뜬금없이 갑자기 하셔도 저도 되게 많이 얼탔었거든요 아네네 네, 그리고 저는 저에 대한 동상을 본게제 동상은 따로 노을님께서 만드신 건못 봤고 어, 네. 벌칙이 너무 약해요. 음. 아, 그래서 아쉬워요. 벌칙이 너무 약하니까, 음 응. 누나에게 맡길게요 이거. <laughs> 누나에게 맡길게요. <laughs> 아, 뭐야 뭐야. 일단 실패를 했으니까. <laughs> 그러면 너나 대신 이코 노해야 할래? 어 재밌어. 찬성인 것 같습니다. 주인님. 약탈이! <laughs> 넌 자존심도. 괜찮네, 괜같아요 아, 뭐야, 안돼. 오케이. 아. 여기서 이제 툭툭님을 뽑으신 분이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놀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놀람> 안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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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저는 미션이 게임 캐리해주기, <놀람> 노래 불러주기, 롤 협곡 데이트 신청하기, 해당 사람 <놀람> 방송에 찾아가서 투소지. 해당 사람에게 섹시한 척하기 <laughs> 고백 멘트 치기입니다 네, 일단은 게임 캐리해주기 네, 했고요 오버치로 네 매크리했습니다. 그리고 노래 불러주기, 노래 불러주기는 좀 노래를 좀 많이 불러주긴 했죠? 아 세대, 세대. 어, 잘 불러주기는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냥 불러주기더라고요. 그리고 롤 합곡 데이트는 아까 했었고요. 해당 사람 방송에 찾아가서 투수 짓은 이거는 못 해요. 왜냐면은 투토님이 지금 방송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방송을 킬 의사가 없어서 하지를 못합니다. 이거. 그리고 해당 사람에게 섹시한 척 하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솔직히 아닌가요? 섹시한 척은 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뭐라고요? <웃음> <웃음> 그러면 여기에서 섹시한 척을 한번 해 보죠. 아니, 나있었는데 <laughs> <laughs> 한번 여기에서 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한번 해보시면 아이 나안돼왜 이러는데 그.. 어, 응! 푸가 우리 집에서 라면 붓고안래아 <laughs> 왜! 안안 아, 네. 나는 진짜 저이안 됐다고! 안 빨래가 사실은 티키타카가 있어야지 섹시한 비가 지금 더 과장이 될 수가 있는데, 건그라면은요 너무 숙여서 하는 거라면 <laughs> 그거 <그러면 웃음> 조금... 에그 <laughs> 네, 그쵸? 그렇죠. 아, 그러면은 그 교수님 그 강의 잠깐... 아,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제 아니, 그 교수님 강의... 들어보면 그 교수님... 것 같은데. 네. <laughs> 자, 우리... 어, 아, 11년 동안 섹시를 담당하신 견자이님의 시범이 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웃음> 잠깐만 대사가 라면 먹고 가야 되는 거야? 꼭? 아니요 아니요 그 교수님이 원하시는 그런 멘트 하시면 됩니다. 저는 배우러 왔기 때문에 떨린다. 아 <laughs> <laughs> 섹시가 롤레. 뭐가 있지? 어 지금도 섹시해. 어... <laughs> 뭐야 이미 한거 아니었나 이거? 제가 툭툭님, 툭툭님 청년이어갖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그. <laughs> 그래 나한테 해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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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어안 네. 해. 네 네. 아 <laughs> 안 해봐. 몰입이 안 되는데? 내려가. 네. 하, 나 지금 너무 더워. 그럼 에어컨을 틀세요. <laughs> 아 나. 아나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가이코라고 하고요. 제가 럭키입니다. <laughs> 울산의 자랑. <laughs> 울산의 자랑 가이코. 미션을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아 <laughs> 아, 1번. 갑곡 데이트 신청하기. 4 아, 2번. ASMR 해 주면서 좋아? 라고 물어보기. 3번. 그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라고 시전하면서 울고 불며 매달리기. 4번. 밤1한 시에 전화나 디코에서 좋아해 라고 하기. 5번. 랜선 술먹방 또는 공포 게임 합방. 제가 아까 이제 그 자희 님한테 이제 후포풍이 들려오니까 이제 양놀 님에게 이제 그 노예를 양도하겠다고 제가 고를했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 후폭풍을 이제 자이누나가 아니라 양노님한테 이제 예갈것 같아서 양노님 일단, 일단 와보세요. 그러셨나요? 일단은 제가 일단은 실패를 했는데요. 아네 주인님. 벌칙이 상대방에게 네. 우결 신청하기예요. 아니 뭐 주인님인데 뭐 뜯겠습니까 제가? 그 제가 이거 이거 벌칙을 양노님에게 양도해 드릴 테니까 이거를 아니 이상... 그걸 내가 또 한다고 이상하마. 아니. 잘하자. 잘 잘못했지. <웃음> <우와>. <웃음> 왜왜 잘못했어요. 잘못했지. <laughs> 잘못했어요. 근데 주인님의 벌칙을 노예가 대신 수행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나? 조용하세요, 노예씨. 뭐 아니면은 우결 대상 바꾸기. 어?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뭐 남자하고 싶으세요? 제가 약간 충분한 그 의견을 반영을 시켜드릴게요. 아 정말요? 네네네. 아 저는 조메리님과 우애를 하고 싶거든요. <laughs> 아 미친 새끼. <laughs> 괜요아 <laughs> 제가 안 괜찮은데요? 아저 수령하겠습니다. 괜찮네요. 이런 구도로? 아니요. 그럴 수 있지. 아뭐 럭키님이 그러면은 네, 여기서 럭키님이 네. 말씀하, 말씀하시는 대로 할게요. 그러면은 노을이 놀 노을 풀어주세요. 어? 아. 노을이 뭐예요? 여러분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저는 이제 어디까지나 벌칙을 수행해야 되는을 입장이기 때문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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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렇게 음. 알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만 사진 찍으면 안될까요? 저 그때 사진 못 찍었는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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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우리 불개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셋 불개